이게 헤어라인 모발이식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자기 얼굴에 어울리는 헤어라인을 디자인해야 되면 아까 그 거울 한번 보시고 내 헤어라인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필요한 만큼 적당한 개수의 모발 이식해야 되는데, 이 모발 이식 아까 비용 너무, 어, 많더라 이랬는데, 모발 이식, 어, 비용이 그 개수와 상관이 있어가지고, 어, 개수를 많이 심어야 되면 비용이 많이 들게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개수를 자꾸 낮출 수밖에 없어요. 비용에 부담이 되니까. 근데 문제는 그 개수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니까 나중에 결국 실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필요한 개수를 이게 제시하게 돼요. 필요한 개수를. 그러니까 그 개수를 채워야지 되지, 그 개수보다 적게 했을 때 실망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좀 더 심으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비용 때문에 적게 심었을 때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너무 그렇게 그럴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어쨌든 그 필요한 만큼의 개수를 이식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연스러움을 잃어버리지 않게 세심하게 모발 이식, 이거 어렵죠. 근데 이거는 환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건 의사가 해야 되는 거죠. 의사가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수술 후 관리에 주의를 기울인다. 모발이식 수술은요, 여기 한 다섯 개 안 자라도요, 티도 안 납니다. 그 다섯 개 자란지 안 자란지 저도 몰라요. 근데 헤어라인은요, 다섯 개 안 자라면 그 이빨 빠진 것처럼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그, 그걸 생각을 해야죠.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헤어라인은요. 그러니까 수술 후에 피알피라는 치료, 자가혈청 주사죠. 아니면 미녹시딜 삼 개월, 육 개월을 복용한다든가. 가장 좋은 건 다 하는 거죠. 다. 헤어라인인 경우에는 저는 이건 적극적으로 권하는 편입니다. 네. 어, 이 헤어라인 수술은 좀 어려운 수술이죠. 이거는요. 이거는, 어, 헤어라인 수술, 일반 탈모 수술에 준해서 하다가는 아까 말씀한 대로 되게 부자연스러워서, 어, 별로 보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타고난, 약간 높더라도 타고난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는 그런 거죠. 어, 선플로님이 탈모라도 헤어라인, 탈모일 때는 헤어라인 영향 받죠. 그죠? 탈모일 때 헤어라인이 올라가기 때문이고, 저는 탈모가 있는 분들은 헤어라인을 낮추고자 하는 욕심은 많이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 그거는 진짜 양보를 해주셔야 돼요. 헤어라인, 탈모인데 헤어라인까지 낮추겠다는 거는 심어야 되는 부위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너무 커가지고요. 그거는 안 되죠. 대략적으로 모당 얼마 정도. 제가 본 방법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는데요. 삼천 모를 기준으로 하면 아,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가 될 거예요. 삼천 모를 기준으로 할 때. 근데, 어, 헤어라인이 아주 어려운 경우거나 탈모가 없이 완전 미용에 대한 헤어라인을 할 때는 또 다릅니다. 그거는. 그 다음에 절개냐 비절개냐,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르죠. 어, 안녕님이 선천적으로 M자 이마 넓을 때, 즉 오늘 한 게 그거예요. M자 이마 넓은데 자연스럽게 이식이 가능한가? 어떤 식으로 자연스러움을 하면서 이식을 할 것인지를 제가 보여드린 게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이식 가능한 거 가능하죠. 브이엘님이 일상회복, 아, 수술에 대한 질문이시죠. 그죠? 수술의 일상회복 얼마 정도? 어, 비절개 같은 경우는 일주일, 그 다음에 절개 같은 경우에는 이 주일입니다. 일상회복하는데. 수술 직후에 며칠 쉬어야 하나? 그거는 몇 모를 심느냐에 따라 다른데, 대량 이식을 한다면 비절개 같은 경우는 어, 의학적으로는 뭐 한 이틀이면 되고요. 절개 같은 경우는 한 사흘, 사흘 정도 어, 쉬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